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레이븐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레이븐코인에 대해서 오늘 중요 정보 담았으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현재 구간에 있어서도 암호화폐 시장이 좀 주춤하는 모멘텀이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에 대한 전쟁이 6월에도 예고가 됐고 철강에도 쏟아져 내고 있지만 플러스 2.38% 레이븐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 재단의 목표 가격이 있고 실제로 이 물량적인 부분에서도 꾸준하게 다양하게 저점을 높여가는 매물대, 즉 고래들이 담아낼 때 연속 거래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차익 실현이 나오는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완벽한 우상향. 자, 여기서도 다시금 요 박스권 눌림과 반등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이 있었죠. 6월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자, 이 FOMC 금리 인하 대한 부분이 이 경제지표 발표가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 레이븐 홀더분들께서도 시황의 움직임을 당연히 쫓아갈 수밖에 없는 구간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하방 압력, 바닥 구간이 끝나면서 정확한 요 구간에서 반등의 눌림과 반등, 이 파동이 여러분들 이 박스권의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가면서 치고 여기서 고래들이 펌핑을 올릴 수 있는 지금은 투자 심리에 대한 구간, 위축되는 구간에서 에너지 응축을 하고 있죠. 이미 비트코인 포럼에서도 기관의 기업 자금이 유입으로 6월에 대한 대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게 지금 여러분들 2025년 비트코인 포럼에서 발표가 나왔죠. 트럼프 대통령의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겠지만 이 구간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사실은 여기서 홀딩을 하고 관망을 하고 있는데 기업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ETF 매수세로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즉 바닥권을 안전하게 다져지면서 에너지 응축을 하고 끌어올리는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러트닉, 위코프 이 정치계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을 절대 놓치지 않고 있죠. 이미 월드리버트 이 장남과 차남 같은 경우에도 중동의 부호들과 이 스테이블 연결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거기엔 또 어떠한 부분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나스닥의 채굴업체까지 상장을 시키는 이 과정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트럼프 대통령은 대왕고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절대 우리에게 실망을 시키지 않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재테크의 유일한 수들은 지금 관망과 홀딩에 머물고 있는 구간에서도 우리 레이븐코인 홀더분들께서도 지금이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절대 이 자리에서 수익 나는 방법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밀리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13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전체적인 국정 시황이라든가 봉사활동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윗구간 B라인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퍼스트 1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 세력의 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중동의 전세계 갑부 1위 빈살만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화면의 첫 페이지로 돌아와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재산 암호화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번역을 하면서 찾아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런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2월 20일 450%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가지고 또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 코인의 가치는 500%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 지금 중동의 부호들과 항상 수익을 만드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면서 소통의 창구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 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2월 20일 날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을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563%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 코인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2월 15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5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558.85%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1억 스토리 코인에 직접 매수를 하면서 311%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여러분들께서 또 2월 20일 날 제가 정확하게 2월 22일 날 올라가는 구간 전에 이렇게 숫자 1을 보내주셨고 빨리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1시 25분에 2분 만에 답장을 드렸죠. 벨러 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450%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후 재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러 토큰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97원에 매수를 해서 368%라는 수익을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상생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또 한번 이 아랍어를 정확하게 이 구글 번역기에 다시금 이 복사 붙여넣기를 해봤더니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다시 한번 붙여넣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6월 이 한 달 동안만 해도 폭락과 통합으로 인해서 5개의 코인이 약 10,000% 상승하기 시작할 거라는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비밀리에 재단과 트럼프 대통령, 중동의 부호들은 꾸준하게 소통의 창구를 마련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자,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만 남겨드릴 텐데요. 010-7671번에 여러분들 51번입니다. 자, 여기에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유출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도용 절대 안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같이 우리 구독자님들만 받아가시고 제가 이 6개의 코인 그 명과 자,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문자 메시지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그 부분에서 자그마치 수익률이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5000%가 넘는다라는 거. 힘들었던 구간 빨리 복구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010-7671-1651번입니다. 숫자 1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10분 내로 빠르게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세력들, 중동의 부호들, 트럼프 대통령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절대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많이 받아가십시오. 절대 유튜브 특성상 어디에 공개를 하거나 유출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